후보자님 태도에 너무나 실망스럽습니다. 어떻게 그래서 대통령이 안 됐냐라고, 안 됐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나요? 참, 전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솔직히. 사과로 끝날 일입니까? 그리고 채해병 순직 사건, 이것이 무슨 선동이고 정쟁입니까? 전한 사실이 있어서 허영 의원이나 다른 의원이 문제 제기하면은 팩트를 얘기하면 되는 것이지. 추미애 의원 질의에서도 육선 의원을 하고 법무부 장관을 하고 왜 그런 얘기가 나와요? 그리고 본인은 거짓말 투성이잖아요. 내 17사단장 때 얘기를 안 하고 싶은데 굳이 또 하게 만들어요? 법적 책임은 없는지 몰라도 지휘 책임 없나요? 사단장으로서? 그럼 겸손해야지. 마치 추미애 의원님을 훈계하듯이 육선 의원을 하고 법무부 장관 한 분이 어떻게 그렇게 얘기하냐고. 법적인 책임은 면했지만 지휘 책임은 있는데 미안하다는 마음을 가져야죠. 채해병 사건 선동이다, 경쟁이다, 정쟁이다 하면은 가이드라인 주는 거 아닙니까? 장관이 돼서 이미 지금 이 사건에 대해서 군 재판도 벌어지고 있는데 가이드라인 줘서 되겠어요? 그리고 북한 무인기 침투됐는데 무슨 침투가 안 됐다고 그러세요? 그 책임질 수 있어요? 그 말에? 왜 이렇게 위증을 합니까? 저 밑에서 검열단에서 분명히 비행금지 구역이 침투됐는데 그럼 사과해야지. 오히려 그때 문제 제기한 저보고 간첩이라고 몰고 말이야. 어떻게 대통령실이 그 모양이에요? 문제 제기한 간첩이고. 또 도감청 한번 봅시다. 휴민트에 의한 정보 유출, 도감청 됐다고 문제 제기가 아니라고 했어요. 그래서 용산경찰서에서 불송치 결정을 했는데 거기 보니까 대통령실 주장이 휴민트에 의해서 정보가 유출됐다라고 돼 있어요. 사실이죠?
저는 모릅니다.
여기 나와 있잖아요. 경찰서 조사 휴민트. 그럼 휴민트면 간첩인데 간첩 색출했어요? 또 예산을 그리고 나서 86억 예비비를 요구했어요. 기재부에서 이 사건 이후에 대통령실에서 요구한 기재부 예산이 86억인데 저 밑에 보세요. 상반기 언론에서 대통령실 도감청 의혹이 제기된 후 경호 시스템을 강화를 위해 경호처와 예비비 협의를 해왔다 이거예요.
저도 1분만
네, 1분 저 더 드리십시오.
그러면 왜 이거 보안 여기서 예비비 올라갈 때는 도감청에 뚫렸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도대체 간첩에 뚫렸다는 거예요? 도감청에 뚫렸다는 거예요? 대통령실이 뚫히면 경호처장 책임 아닙니까? 그러면 무인기에 대해서 뚫렸고 도감청에 뚫리고 뭘 잘했다고 뭐 아니라고 합니까? 그러면 앞으로 국방장관 됐다고 했을 때 뚫히면 또 어떻게 되겠어요? 아니 무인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십시오.
네.
스쳐갔다고 얘기하겠죠?
아니, 우리 김병주 의원님 P7306 누구보다 잘 알지 않습니까? 아시죠?
비행금지 구역이 하늘의 울타리 아닙니까?
P7306이 전부 다 경호처 책임입니까?
비행금지 구역이 경호처 책임이죠.
그러니까 지금 잘못된 것이죠. 그렇게 인식하고 계시니까.
그렇게 얘기하니까 경호 실패인 거예요. 그런 아니라는 식을 갖고.
살살 하시지요. 김병주 의원님 너무 아니 부드럽게 하실 수 아니
아니, 대통령 안 됐다는 이런 얘기가 어디서 나옵니까?
그건 마무리가 됐지 않습니까? 아이 의원님,
이런 것들이 어떻게 얘기가 될 수 있나요?
아이 저 간사님, 우리가 이게 목소리 크다고 그래서 이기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지 않습니까?
응?
할 얘기가 있고 안 할 얘기가 있지.
아니 그 부분은 마무리가 되지.
그럼 주민도 이거 답변해 보세요. 이 예비비 왜 신청한 겁니까?
아, 지금 얘기하려니까 자꾸 자르지 않습니까?
예, 저 후보자님 차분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대통령실이 무인기에 뚫렸다는 것에 대해서 제가 사실 확인을 좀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김병주 의원님은 알고 계실 겁니다. 모른다면 그게 말이 안 됩니다. P7306 자체가 전체가 경호처 책임이 아닙니다. 그거는 수방사에서 작전하는 겁니다. 왜? 경호처에는 대공작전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방사에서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앞 안에 코아만 지키는 그 보안 때문에 제가 말씀 몇 킬로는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요. 그 코아 지역만 경호처장이 통제받아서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P7306 북상에 잠깐 스쳐 지나갔다고 해서 대통령 경호 대통령실이 상공이 뚫렸다고 얘기하는 건 너무 과하다. 이 표현을 말씀드린 겁니다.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사실이 아닌지. 그 다음 두 번째,
난 거기 문제가 없다고 하는
자, 김병주 의원님 질의가 끝나셨습니다. 끝나셨고요. 후보자님 답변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감청 의혹 문제도 이건 도감청이 아니다. 이게 지금 대통령실 입장이고 수사 결과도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도감청 의혹이 아닌 걸 자꾸 도감청 했다고 하는 게 잘못된 겁니까? 아니면 도감청이 안 됐다고 얘기하는 게 맞는 겁니까?
아이, 김병주 의원님,
대통령실을 사람이면 간첩을.
자, 김병주 의원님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후보자님 마무리 다 하셨나요?
네, 도감청 의혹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도감청 의혹은 근거 없는 의혹 제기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이지 휴빈트 얘기는 안 물어보셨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김병주 의원님 다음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김병주 의원님, 그래야 진행이 됩니다. 하실 말씀이 많이 계실 텐데 지금은 후보자께서 답변할 시간이고요. 다음에 또 제재 보충 질의할 때 제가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보자님 마무리하셨지요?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으로 박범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스네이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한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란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